엠비 준비됐나? 어? 오늘 준비됐어요?
그럼요.
뭐 따뜻해요?
따뜻한데요, 근데 오늘?
그 말이 삼십 분도 없어질 거야. 일단 여러분들 간단하게 시작하겠습니다. 자, 설명 한번 드리고 갈게요. 피티 팔 번 푸시업, 제자리 뛰기, 팔 벌려 뛰기. 아, 뭐 운동 잘한다고 들었는데?
그럼요.
자, 정확한 자세. 하나, 둘, 셋, 하나.
할 수 있어.
하나는 쉽습니다. 피티 팔 번이.
잘 보입니다.
고개 드세요! 팔, 팔 딱 내리고, 다리 쫙 펴고, 무릎 쫙 펴고.
팔, 예.
하나, 둘. 다리가 사십오 도인데 다시. 하나, 둘, 셋. 하나. 누가 다리를 사십오 도로 내려. 다시 구십 도로.
어떡해요?
구십 도로 직각으로 와이퍼, 차량 와이퍼 닦듯이. 다시. 하나, 둘, 셋. 자, 우리 김춘삼 씨.
예.
다시 한번 보여줘봐요. 피티 팔 번. 어떻게 하는 거야? 야, 니가 더 못해. 일어나. 아니 무슨 역캠보다 못해. 막 피티 팔 번 남자 새끼가. 자, 지금부터 운동은 어디서 한다? 얼음 위에서 한다. 운동은 저 얼음 위에서. 알겠나? 여러분들.
먼저 들어가 보시면 안 돼요?
누가? 내가?
네.
누구 내가?
네.
이게, 이게 깨,
원래 교관은 들어가지 않는. 자, 들어오세요. 아, 거기 밟으면 깨진다니까. 오케이. 자, 핸드폰 내 거 주시고요. 오! 오! 야, 움직이지 마!
가만히 있어요, 가만히 있어요.
움직이지 마!
아, 가만히, 아, 가만히 있어요.
야, 움직이지 마!
가만히
야, 먼저 가.
야, 나,
있어요, 가만히 있어요.
네가 방금 들어서 그래.
아, 어디, 어디, 어디로, 어디로.
야, 빨리 가. 야, 빨리 가, 먼저.
와, 씨. 저기 쩌적하고 갈라졌거든요?
본 교관은 여기까지 가.
이쪽으로 와야 돼, 이쪽으로, 이쪽으로.
본 교관은. 자, 여러분들 지금부터 시작하겠습니다. 입도식을. 준비됐어요, 다들? 대답 안 해? 춘삼이 들어가세요. 오한마 들고 들어갑니다.
어?
깨세요.
어?
어차피 깨고 그 안으로 더 깊이 들어가실 거기 때문에.
나 근데 얼음,
오한마질 할지 모르십니까?
허리 아파, 씨.
나오세요, 나오세요. 아, 시원하지?
어, 나, 어, 다리 아파, 씨.
시원하지?
어, 차가워. 저 퇴근해도 됩니까, 이제? 꽤 못하겠어.
엠비 뒤로 와!
네?
춘삼이는 가발 벗어.
저, 어? 제 머리인데요?
미안해요. 역캠이다 이미지 관리하는 거 모르고.
어? 그런 거 없어.
벗어 그럼.
그런 거 없다. 오늘 뭐 연애하러 왔나?
아! 어! 어, 예. 어머니 죄송합니다. 놀라셨죠?
입수해!
어머니 죄송합니다.
입수, 입수해, 빨리.
어, 어머니 죄송합니다.
어?
놀라셨죠?
입수해, 이씨.
어머니 조심하세요.
예, 선생님.
어, 야, 어머니 조심하세요.
예. 날이 춥,
이상형에 가까워요?
가만인지 몰라.
잠깐만.
아, 날이 춥네요. 뭐, 너 모자 좀 쓸게, 모자.
아, 존나 좋아하네.
날이 춥네요.
Five minutes later.
웃어?
어, 오한마 들고 들어가. 내가 스탑이라고 할, 내가 나와 할 때까지 나와.
장갑 있던데요, 이거?
너무 차가워.
얼음 좀 걷어내라.
아, 너무 차가워, 배가. 와우!
자, 더 깨고 들어가세요.
들어간다.
더 깨라고 임마! 물장난쳐.
너무
지금 뭐 하는 거야?
들어간다.
대가리까지 담가! 더 들어, 더 들어가! 지금 장난 아니야. 야, 뭐 너 온천 왔냐?
어우, 씨.
더 들어, 더 담가!
너무 차가워.
더 담가! 아, 이거 반신욕이잖아.
아, 차가워.
오케이.
어.
엠비야, 가능하냐?
너 근데 수영 못해?
할 수는 아는데.
아, 나 구멍 쪽에 있거든?
얼음 속에서 구명조끼가 뭔 소용이야, 미.
씨, 못 나올 수 있지, 제가 임마.
근데 이거 입수 왜, 왜 하는 거예요? 아, 얼음 계곡 입수를 왜 하겠어요?
아.
빨리 해! 하나, 둘, 셋, 둘, 셋. 됐어.
종류.
입수해 이제.
아, 아, 따가.
뭐가 따가워? 뭐, 뭐 했다고 따가운데?
피부가 발, 발가락이, 발가락이.
오버하지 마세요 진짜. 더, 더 들어가세요. 얼음 짚으세요. 끝에 가서. 담가! 담가! 목까지 빨리.
아, 차가워.
더 담가. 뭐해 뭐해. 누가 나오래 누가 나오래.
아,
들어가. 담궈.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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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가세요?
나와.
아, 진짜 너무 아파요, 진짜.
<laughs>
아, 진짜.
이게 좋아. 아주 좋아.
예.
어디지? 어디지? 나가는 길이 어디죠? 나가는 길이 어디죠?
더 밟고 올라오세요. 우린 도움 따위 없습니다. 알아서 올라오세요.
어디지? 어디지? 아, 어, 잠깐만.
오세요.
어,
저 타월 제가 가져와. 물 좀 닦으세요.
운동발이야?
운동 말 같은 거 한다고. 너 저 입수해요?
오.
코끼리 코 손 바퀴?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셋.
어디 갑니까?
입수가 뭔지 보여줄게.
들어가십니다.
와!
신발 그 안에 털 있구만요.
물 다 들어오잖아. 어차피 똑같아. 오우씨.
야, 시원하지? 어?
오우.
응.
오유야.
일단 얼음 깨고 나서 엠비에 들어갈 거예요, 지금.
안 들어와?
위험하다 보니까 지금 공간 확보를 하고 있습니다.
들어와 빨리.
추워.
아, 아, 점, 아, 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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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점.
가만! 가만!
하나, 둘, 셋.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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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 나요 빨리.
용스 표정이 온천에 가는 거 마냥 어, 얼굴 표정이 어
앞으로 좀 달달하게 받을 거야, 안 받을 거야?
흐뭇하네. 어.
열심히 할 거야, 안 할 거야?
열심히 해야죠, 열심히 해야죠.
휴방 또 해, 안 해? 딱 막, 할 거야! 휴방 할 거야! 그럼 안 나가.
내일 나오자 내일. 어.
휴방해, 안 해?
내일 나오자 우리 그냥.
들어와!
어.
들어와!
온천마냥 지금 너무 표정이 좋네요. 흐뭇하네. 어. 흐뭇해.
에휴.
아.
야, 빠진다고!
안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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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돼
야야야 일로 어.
오지마! 오지마! 얘들아, 오지마!
부르지 말로.
오지마, 오지마, 가!
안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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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 가 가.
저로 가!
이게 어떻게 하대?
저리 가.
가, 저로 가! 저로 가, 내가.